돼요. 그래서 구원받지 않은 나라에서도요, 성경적인 정책을 펴면 그 나라가 잘 살아요. 왜냐하면 이거는 법칙이거든요. 주님의 말씀대로 하면 잘 사는 거는. 그래서 국가의 지도자가 어리석으면 그 나라는 정말 불행합니다. 하지만 알다시피 그 나라의 지도자는요, 국민 수준입니다. 그게. 국가의 지도자가 뭐 이렇게 하면은 국민 수준이 그런 거예요. 그게. 그래서 어리석은 국가 지도자에 대해서 주님께서 잠언에서 말씀하십니다. 잠언 28장 16절에 보시면은 명철이 부족한 통치자는 전부 다 이제 뭐 크고 작은 차이는 있지만은 관리를 말하는 것이고, 최고의 관리는 전체 통수권자가 되겠죠. 또한 지독한 압제자니, 압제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인이 얼간이 같은 사람을 정치인으로 세워놓잖아요. 그러면 국민이 압제를 당하는 것은 불보듯 뻔해요. 뭐 자기들은 뭐 의도가 그렇지 않았다고 뭐라고 뭐라고 막 무슨 변명을 하든지 간에 정치인이 바보 같으면은요, 국민이 그 사람들에게 압제를 당하는 구도가 돼요. 주님이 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명철이 부족한 통치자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 명철이라는 말이 원래 영어로는 이게 understanding이에요. Understanding 그러면 이해하다라는 말이잖아요. 영어로는 이게 understanding이고요. 명철의 그 이제 뜻을 우리가 이제 잠언에서 이렇게 쭉 이렇게 살펴보면은 우리가 지식의 시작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을 지식의 시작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거룩한 이에 대한 그 지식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그것을 명철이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셔요. 사실은 성경을 아는 사람이 지도자가 돼야 돼요. 그래서 성경적인 정책을 펴야 국민들이 잘 살 수 있어요. 그리고 그게 이 통치자가 사는 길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리석은 통치자를 뽑아놓으면 같이 망하는 것입니다. 압제자도 보통 압제자가 아니고요. 아주 지독한 압제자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명철이 부족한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식이 없는 사람들은 지독한 압제자입니다. 우리나라도 그래서 사실은 많이 걱정스럽습니다. 요즘은 걱정 안 하려고 <laughs> 이렇게 걱정하면 내가 머리가 아파요. 옛날에는 제가 잠이 안 오더라고요. <laughs> 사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막 그때 막 이렇게 문재인이가 정권 잡고 막 그 나라를 막 뒤엎고 막 난리를 폈잖아요. 정말 잠이 안 왔었는데, 그럼 제가 제 일을 못 하잖아요. 그렇게 살면. <laughs> 그럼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기도하고 그냥 잊어버리고 삽니다. <laughs> 자, 저희가 이제 그 다윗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그렇게 보통 생각을 해요. 근데 다윗도 이스라엘을 통치하면서 실수를 여러 차례 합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통치자로서의 역할도 다윗이 했던 적이 많습니다. 자, 다윗 같은 경우에는 아시는 것처럼 살인죄를 저질렀어요. 그 우리아를 죽였거든요. 그러니까 살인 교사죄죠. 살인을 교사했어요. 살인을 교사한 것도 사실은 살인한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 살인자예요, 사실은 다윗이. 그리고 그 남의 아내를 취한 것이니까 간음을 했죠. 그러니까 살인과 간음의 죄를 졌어요, 다윗이. 그리고 나중에 이제 백성의 수를 계수하기도 했고요. 율법에 따르면은 우리 그 히브리서 저번에 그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는 구절을 우리가 배웠잖아요. 그래서 율법에 따르면 모든 것이 그 피로 정결케 되는데 정결케 할 수 없는 죄가 있어요. 그 죄가 뭐냐면은 희생제가 소용이 없어요. 무용지물이에요. 희생제를 드려봐도 이게 안 되는 죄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살인죄하고 간음죄예요. 구약에 보시면은. 사실은 다윗은 보통 이렇게 평범하게 봤을 때 죽어야 될 죄를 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죄를 지면은 자기 목숨으로 그거를 갚아야 돼요. 율법에 따르면은. 다윗이 얼마나 애가 탔는지 주님께 이 죄를 짓고 나서 울부짖어요. 자기에게서 성령을 거두어 가지 마시라고. 어찌하여 나를 돕지 아니하십니까? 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다윗은 통치자였기 때문에 자신의 이 죄로 인해서 자기 가정과 그리고 국가에 마귀가 합법적으로 역사할 수 있는 통로를 자기가 활짝 열어준 꼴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이렇게 멀리하고 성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고 계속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죄는 크든지 작든지 죄를 짓잖아요. 그러면 이 틈이라는 것은 제방을 쌓을 때도 아무리 작은 틈이어도 일단 틈이 보이면은요, 거기로 물밀듯이 물이 스며들 수가 있어요. 아무리 작은 그 틈이어도요. 틈이 갈라지면 이 틈이 커지는 건 시간 문제예요. 그래서 죄라고 하는 것 자체가 마귀가 들어올 수 있는 합법적인 통로를 내가 이렇게 탁 마귀한테 열어주는 거예요. 자, 이제 내가 문 열었으니까 네가 나한테 와서 나를 유린해도 돼. 이렇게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나에 대해서도 그렇고 가정에 대해서도 그렇고 교회에 대해서도 그렇고. 그래서 주님께서 성경에 그토록 죄를 멀리하라 그러고 성별된 삶에 대해서 그리스도인의 실천적인 삶에 대해서 계속해서 바울 서신에서 강조하시고 이렇게 행하라 저렇게 행하라 이렇게 권면하시는 이유가 뭐냐면은 죄를 지으면 내가 마귀의 밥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께서 그거를 허용을 하시는 거예요, 마귀에게. 주님은 그걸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이제 죄가 두려운 거를 모르는 거죠.
자기 스스로 마귀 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귀에게 통로를 열어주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마귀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을 예로 들면은 처음에 이제 자기가 살인죄하고 간음죄를 지었는데 주님께서는 이제 다윗을 확실한 자비를 받은 사람이고 이 다윗의 계보를 통해서 메시아, 여자의 씨인 메시아께서 오셔야 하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를 용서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다윗은 우리 교회의 예표가 돼요. 확실한 자비를 얻은 사람으로서. 그래서 이제 용서를 해주셨지만 이미 열려진 그 마귀의 통로가 이 다윗의 가정을 완전히 쑥대밭을 만들어 버려요. 씨를 뿌리면 반드시 이 씨는 자라서 열매를 맺게 되거든요. 이제 다윗의 생애를 저희가 이제 보면은 아내가 여럿이 있었잖아요, 다윗이. 그래서 배다른 형제들이 많이 있었어요. 배다른 형제들이. 그 중에 압살롬이라는 사람이 있었고요. 압살롬에게는 누이인 타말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같은 사람이죠. 그리고 암논이라는 형제가 있었어요. 근데 이 암논은 동일하게 아빠는 다윗인데 엄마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복 형제예요. 근데 얘가 좀 이렇게 다윗의 이 집안을 보면 다윗이 자기 자식들을 사랑한 것은 맞는데 자식들을 이렇게 제대로 잘 못 키운 것 같아요. 보면은 이 집안 돌아가는 거를 이렇게 보면은 좀 그런 게 있어요. 마음이 좀 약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다윗이 자녀들한테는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암논이라는 사람이 압살롬의 누이인 타말을 보고 사랑하게 됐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사무엘 거기 보시면 사무엘하 그 보시면 자기하고 막 이렇게 동침하고 싶어 해요. 근데 이제 시집 안 간 처녀잖아요. 그리고 사실은 율법으로는 금한 일이거든요. 이렇게 율법이 나온 이후에는. 그래서 얘가 힘들어하니까 이 친구가 꾀를 내서 네가 아프다고 해라. 그러면 이제 왕이신 아빠가 와서 아프니까 이제 볼 거 아니에요. 자기 아들이 아프니까. 그러면 타말을 누이를 불러서 자기한테 이제 음식도 좀 해주고 이렇게 하라고 꾀를 내서 그렇게 하게 해요. 그러니까 이제 다윗은 자기 아들이 아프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라 그래요. 그랬더니 얘가 이제 누이인 타말을 강간을 한 거죠. 그리고 나서 더 악한 죄가 뭐냐면은 그러고 났더니 여자가 이제 미워 보이는 거야. <laughs> 처음에는 예뻐 보였는데. 그리고 못된 짓을 하고 났더니 이제 싫은 거예요, 여자가. 그러니까 이제 너 니네 집으로 가. 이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게 드러났어요, 이런 일이. 그러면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왜냐면 다윗도 이런 짓을 했잖아요. <laughs> 악의 씨를 뿌린 거잖아요. 자기 자식들한테서 이제 거두기 시작하는 게 이게 이제 첫 시발점인 거고요. 이제 그 뒤로도 계속 이제 일들이 생기는 겁니다. 그럼 암논이 이제 그렇게 하고 나서 암논이 죄를 진 거잖아요. 그럼 아버지가 얘를 징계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냥 내버려 뒀어요. 가만 놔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압살롬의 입장에서는 자기 누이가 욕을 당한 거잖아요. 근데 자기 아버지가 이거에 대해서 공의를 바로 세우지 않고 그냥 가만 놔둬요. 암논을 처벌하지도 않고. 그러면 이제 속에서 얼마나 부글부글 끓겠어요. 근데 힘이 약하잖아요, 압살롬이. 그래서 처음 자기 이 누이한테 가만히 있으라 그래요, 처음에는. 그리고 나서부터 이제 그 씨앗이 자라기 시작하는 거예요. 압살롬의 마음속에서. 대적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죠. 이게 점점 점점 키워서 단순히 아버지를 미워하고 싫어하는 것이 아니고 아버지의 정권을 탈취하잖아요. 압살롬이 나중에. 백성들의 마음을 이렇게 도둑질해가지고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다윗이 쫓겨나게 되잖아요. 왜냐하면 이게 자기가 처음에 간음죄와 살인죄를 지었고 거기 또 뿌리가 있지만 아들 암논이 잘못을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아버지로서 징계를 해야 되는데 성경적으로 징계를 해야 되는데 그것도 하지 않았고 그러니까 이게 계속해서 틈을 주는 거예요, 마귀에게. 그러니까 이 씨가 압살롬에게 뿌려져서 압살롬이 계속해서 그 쓴뿌리로 인해서 결국에 암논을 죽여버려요. 그러니까 형제들 간에 살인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인과 간음이 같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기 집안에. 그러니까 다윗이 뿌린 씨가 자기 자녀 대해서 지금 이런 식으로 걷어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권을 탈취하고 자기 아버지를 이제 예루살렘에 내쫓고요. 그 다윗의 첩들을 옛날 그 이스라엘은 집이 그 옥상이 이렇게 평평한 집이었나 봐요. 그래서 대낮에 그 첩들을 범하는 일을 이렇게 압살롬이 저질러요. 그러니까 다윗은 숨어서 한 그 일을 대낮에 그냥 온 백성이 볼 수 있게 그런 일을 저지르는. 사실 생각해 보면 이제 뭐 이렇게 그 남의 일이니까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아마 자기한테 이런 일이 일어났다 그러면 그 아마 머리가 돌아버릴 것 같아. <laughs> 자기 아들이 아들을 막 죽이고 막 아들이 딸을 강간하고 이런 부모 입장에서 <laughs> 제정신으로는 못 살 것 같아요. 근데 다윗이 이런 일을 당한 거예요, 사실은. 자, 그리고 이제 압살롬이 사무엘사 13장에서 자기 종들에게 이제 이런 일을 할 때 암논을 죽일 때 담대하고 용기를 내라 이러면서 엉뚱한 곳에 용기를 낼 거죠. 용기를 이렇게 북돋워 주는 거예요. 자기 종들에게 살인을 종용하면서 이런 말을 해요. 담대하고 용기를 내라. 그러면서 이제 암논을 죽이고 나중에 자기 아버지와 국가에 반역하는 마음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그 죄의 씨가 이렇게 성장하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공부하는 것은 그냥 공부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이걸 통해서 보는 거예요. 죄가 어떻게 역사하고 마귀가 어떻게 역사하고 이거를 우리 개인적으로 이렇게 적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악이 합법적으로 처벌되지 않으면은요, 이렇게 악순환의 고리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사회 문화적으로 핵심적으로 이런 죄가 자리를 잡게 돼요. 그래서 죄가 많아지면은 반역도 더 늘어나고요. 질서가 무너져요. 사회의 질서가. 그거는 가정이나 교회나 국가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문화 자체가 죄인 나라들이 있어요. 문화가 죄예요. 우리 보통 아, 그거는 문화적으로 용인이 돼 이런 표현들 많이 쓰잖아요. 근데 문화가 죄인 나라가 있어. 미개한 나라들이 그렇습니다. 자, 이슬람 국가 같은 경우에는요, 공식적으로 이거는 이제 법적으로 금지했어요. 지금은. 근데 실제로 일어나는 일이에요. 명예살인이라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 자기 딸이 그 이슬람 종교 규율에서 정하는 것을 어기잖아요. 그러면 형제인 남자 형제나 아버지가 이 딸을 죽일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이거를 명예살인이라 그래요. 심심치 않게 일어나요, 이런 일들이. 그리고 문화적으로 이게 용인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도 경찰이나 이런 데 잡혀가질 않아요. 무섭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히잡을 안 쓰고 길거리를 돌아다닌다. 그럼 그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정말 무서운 나라예요. 그래서 이슬람. 그래서 마귀가 만들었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슬람 율법과 다른 그 여성들을 강간을 해도 돼요. 이슬람 국가에서는. 그래서 그런 나라 가면 정말 조심해야 돼요. 히잡 함부로 이렇게 여자들이 혼자 막 돌아다닐 수도 없고요. 히잡 안 쓰고 다녔다가는 길거리에서 당해도 말을 못 해요. 이 사람들은 그렇게 배워요. 암묵적으로 그렇게 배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문화 자체가 죄고 마귀가 그렇게 그런 문화를 만들어 놓은 것이에요. 또 하나 이제 이거는 극단적인 예죠. 그리고 이슬람의 국가들 중에서 아프리카의 그 이슬람 국가들이 많아요. 이집트 그 위쪽으로 해서 지중해 그 북쪽 있잖아요. 아프리카 북쪽. 그리고 물론 이제 그 세력을 넓혀가지고 그 아래쪽으로도 이슬람 국가 꽤 되거든요. 이슬람 국가에서는 어떤 거를 하냐면요, 여성 할례라는 걸 해요. 원래 할례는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8일 만에 그 포피를 벗겨내는 게 할례잖아요. 그래서 여자들한테는 할례를 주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이 성경을 이슬람교도에서는 왜곡해서 보거든요. 그 사람들도 자기들이 아브라함의 씨라 그러고 막 이렇게 해요. 여자들한테 할례를 줘요. 아이들, 여자 애기들한테. 그러면 그 의료시설도 제대로 되지 않은 그런 아이들을 집에서 그렇게 해가지고 아이들이 성기를 망가뜨리고 불임을 만들고 그 심지어는 죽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문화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사실 이게 죄잖아요, 전부 다. 이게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이렇게 자신과 가정과 그리고 주변에 형성된 악순환의 고리를 끊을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이게 처음에는 이제 작게 시작했다가 동조하는 세력이 많아지고 서로서로 이거를 묻어두고 이렇게 하면은요, 이게 문화로 정착하게 되고 국가 자체가 그런 나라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사실 외로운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세상 시류에 같이 동조할 수 없거든요. 왜냐하면 성경이 그와 반대로 말씀하시면은 성경 말씀을 따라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을 수 있는 것이 사실은 경건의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내 개인의 개인적인 생활 습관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각 가정마다 그 살아온 그 세월들이 있습니다. 성경을 믿고 내가 예수님을 그리스도인으로서 영접하고 이렇게 거듭났으면은 자기 자신이 먼저 변화가 돼야 되고요. 말씀으로 기도와 말씀 생활을 통해서 변화가 돼야 되고 가치관이 바뀌어야 되고요. 그다음 내 주위가 바뀌어야 이게 사실은 그게 경건의 능력이에요. 나 자신이 바뀌고. 그거는 근데 어떤 외적인 행동으로만 되는 게 아니에요. 주님과의 실제적인 교제가 있어야 가능해요. 실제 말씀을 배워서 이 말씀을 자신의 가치관으로 받아들여서 확고하게 성경적인 가치관이 확립이 돼야 이게 가능해요. 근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리고 기도 생활이 꾸준히 이루어져야 이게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경건의 능력은 결코 모방에서 이렇게 나오지 않아요. 실제 사람이 바뀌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내 주변이 바뀌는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그 다윗을 예로 해서 어리석은 국가 지도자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은 영적인 교훈을 우리가 이렇게 찾아봐야 합니다. 그래서 영적인 교훈이라고 하는 것은 역사적인 사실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교훈을 받는 것입니다. 성경은 유일하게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다. 유일하게 진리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모든 것들을 이렇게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록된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스스로 자기 자신 안에서 주님이 책망하시는 것을 찾아서 자기가 바로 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과의 교제이고 경건의 능력이고 실제에 일어나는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금 최종 권위와 관련해서 배웠고, 그 다음에 이제 어리석은 국가 지도자에 대해서 배웠고,